2의 1제곱은 2, 2의 제곱은 4, 2의 세제곱은 8, 2의 4제곱은 16, 2의 5제곱은 32, 2의 6제곱은 64. 계속 이렇게 쭉쭉 이어져 나가겠죠. 임을 이용하여 2의 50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를 구하면, 자, 1의 자리의 숫자니까 우리 1의 자리의 숫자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8, 6, 2, 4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써보면 2, 4, 8, 6, 2, 4. 그 다음에 2의 7제곱 한번 해볼까요? 64 곱하기 2 하면 되니까 2, 4, 8이죠. 그러니까 앞에는 뭐 120 이렇게 되겠지만 1의 자리가 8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럼 2, 4, 8, 6, 2, 4, 8, 6이 계속 반복되겠구나. 이거 이해할 수 있으시죠? 그래서 2, 4, 8, 6이 계속 반복될 거예요. 아, 그러면 2의 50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는 그럼 50번 반복해야 되잖아요. 그럼 4번씩 몇 번 반복하면 되겠어요? 50 나누기 4 하면 4, 1은 4, 10이니까 4, 2, 8. 4번씩 12번 반복해요. 그러면 이미 몇 번째 숫자까지는 알게 됐어요? 48번째 숫자까지는 알게 됐잖아요. 그런데 두 번 더 남았어. 그러면 4세트를 12번 반복하고 나서 다시 돌아가서 49, 그 다음에 50번째까지, 50번째까지 찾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52의 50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는 자, 여기 순서의 두 번째 숫자인 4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3의 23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는 자, 3의 1제곱, 즉 3 혼자만 있으면 1의 자리 숫자 3이죠. 그 다음에 3의 제곱은요, 1의 자리의 숫자는 9가 됩니다. 3의 세제곱은 1의 자리의 숫자 7이죠. 3의 4제곱은 9, 81이니까 1의 자리 숫자 1일 거 아니에요. 그럼 3의 5제곱은 81 곱하기 3이니까 3, 1은 3이죠. 3, 8에 24. 앞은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1의 자리의 숫자만 찾아와야 돼요. 그럼 여기에 다시 3을 곱하면 3의 6제곱에 1의 자리의 숫자는 9일 거예요. 그럼 3의 7제곱은요. 여기에 또 3 하니까 3, 9, 27. 아, 그래서 3, 9, 7, 1, 3, 9, 7, 1이 계속 반복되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쟤를 23번 곱하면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럼 3을 23번 곱하면 4번씩 묶어서 계속 반복이 될 테니까 4번씩 5묶음이 될 거고, 그리고 3번 다시 돌아와서 앞에서부터 세 번째 숫자가 누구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앞에 돌아와서 3, 9, 7이니까 세 번째 숫자는 7이 되고 3의 23제곱의 1의 자리의 숫자는 7이 됩니다. 정답 4번입니다.
7의 65제곱에 1의 자리의 숫자는 자, 7 한 번만 있으면 1의 자리 숫자 7이죠. 근데 7을 두 번 곱하면요. 7의 제곱 7, 7, 49니까 1의 자리 숫자 9. 7의 세제곱은 여기에다 7 곱하면 7, 9, 63이니까 1의 자리의 숫자 3. 7의 4제곱에 1의 자리의 숫자는 여기 또 7을 곱하니까 3, 7에 21이 되겠죠. 그럼 7의 5제곱은요. 그럼 여기에 또 7을 곱하니까 다시 7이 되겠죠. 7의 6제곱에 1의 자리 숫자는 여기에 또 7을 곱하니까 9 이렇게 돼서 아, 7, 9, 3, 1, 7, 9, 3, 1이 계속 반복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7을 65번 곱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4번씩 몇 세트가 반복되는지 봅시다. 자, 4번씩 4, 1은 4, 그다음 25니까 4, 6에 24. 자, 4번씩 16세트가 반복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까지 끝났단 얘기예요? 64번째까지는 이 세트가 끝났어요. 그럼 65번째는 다시 순서가 돌아와서 첫 번째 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수인 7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 3번입니다.